안녕하세요. 이보영의 베트남 결혼 이영재입니다. 오늘 저희는 어, 베트남 호치민의 니꼬 호텔에 어, 투숙하고 있는 우리 신랑님을 모시고 어, 오늘 선상 파티를 가기 위해서 어, 신랑님을 모시러 왔습니다. 예, 베트남 호치민에서 최고급 호텔인 니꼬 호텔입니다. 네, 지금 신랑님을 모시러 들어가겠습니다. 네, 니꼬 호텔입니다. 네, 멋진 사진 촬영들도 많이 하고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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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고급 호텔입니다. 여기는 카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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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기념 촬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신랑님을 기다리러 갑니다. 네, 여기는 진짜 네, 아주 예쁜 아가씨가 반갑게 인사하네요. 네, 호치민의 최고급 호텔 니꼬 호텔입니다. 우리 신랑님이 어, 우리 이보영의 베트남 결혼의 어, 프리미엄, 프리미엄 계약형으로 어, 계약을 체결하셔서 어, 이 오성 호텔, 호치민 최고급 호텔 어, 니꼬 호텔에 투숙하고 계십니다. 네.
네, 아직 신랑분께서 내려오지 않으셔서 어, 이제 어, 조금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